응, 자기야.
응.
여보세요? 자기야.
여보세요?
오빠 일 끝났어.
응, 고생했어.
응. 이제 나 또 다음 일 하러 간다. 돈 많이 벌어야지.
응. <laughs> 알았어, 갔다 와.
응, 이따 봐. 사랑해.
네, 화이팅, 사랑해.
응, 응.
참, 오빠도 고생이 많다. 내가 오빠한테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? 집에서 이자카야는 어떨까? 이자카야. 좋은데? 해보자. 오빠를 위해 해볼까, 이거? 좋아. 오늘은 나를 위해서 항상 열심히 해주는 오빠한테 그 집에서 이자카야를 해주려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니까 오빠가 올 때까지 4시간밖에 없는데 빨리 필요하는 곳 사러 가서 집에서 요리해서 준비해보겠습니다. 찾았다. 이거 꼭 필요하는가. 소주. 다 사왔습니다. 오빠가 오기 전에 빨리빨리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물을 끓일게요. 됐다. 물이 부글부글 했어요. 부글부글 했으니까 진짜 맞아? 부글부글 하고 나서 감자 넣는 거 맞아? 아, 무서워. 오이를 써서 그 샐러드 같은 거, 샐러드 아닌데 약간 그걸 만들어 보려고 하겠습니다. 이 오이를 부셔줘요. 됐다. 됐어. 해가지고 보기에는 좀 너무 더럽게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은 더 맛있게 된대요. 잘 모르겠지만. 봉투에다가 오이를 넣어. 여기에 쯔유를 넣어요. 이거. 찍고. 찍고요. 찍고요.
약간 아침밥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. 왜 안 되지? 나 계란말이는 자신 있게 만들 수 있는데. 계란말이를 이렇게 실패해본 적이 없는데. 아! 그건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그건 너무 많잖아. 튀김 돼버려. 근데 왜 오빠가 일을 두 개 하냐면은 항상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다 하라고, 내가 돈 벌고 밖에 나가서 돈 벌고 뒤에서 도와줄 테니까 너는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해보라, 그렇게 말해주는 사람이거든요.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아, 맞다. 한국에 와서 제일 받는 질문이 어때? 한국에 와서 같이 살아보니까 나쁜 부분이 보여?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근데 진짜 전혀 하나도 그런 게 없어가지고 우리가 항상 전화하는 할 때 보였던 모습이나 그 여행으로 왔을 때 보고 있었던 모습이 그냥 그대로 가지고 오빠는 내가 생각하는 사람 그대로 모습이라서. 이것도 일본에서 사온 건데 <laughs> 너무 많이 만들어버렸네. 이런 소소한 부분에서 항상 요리 안 하는 게 나온다 진짜. 이 냄비 하나분 만들어버렸어. 그냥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라서 괜찮은 것 같긴 한데. 오빠가 오기 전에 이 만두 좀 일본 이자카야 같이처럼 꾸미고 싶어서 오늘 만드는 것들, 만들었던 것들 빨간 선에 <gasps> 책상, 책상, 책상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, 너무 지저분해요. 오, disgusting.
짜잔. 어때서 약간 이름 같다. 뭔가 축하드려요 이런 식으로. 짜잔. 그리고 또 하나. 이런 짜잔. 소주잔. 소주잔 사왔는데 여기가 저 아무것도 안 쓰고 있는 부분이거든요. 이렇게 짜잔. 이자카야 이걸 써볼게요. 이런 식으로 이자카야라고 써볼게요. 짜잔. 어때요? 좀 멋지다. 잘 됐다.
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. 오, 맛있겠다. 이 치킨은 탔는데, 아, 괜찮아요. 오빠가 일이 끝나고 와서 일이 끝나고 온 것 같아요. 좀 어떻게 반응이 볼게요. 와!
뭐야? 뭐야 이거?
어때?
뭐야?
이자카야.
오!
이자카야 오픈했어 오늘.
대박이다.
먹자.
아니 <clears throat> 자기가 술을 준비하다니. 이자카야 좀 좁네요.
<laughs> 그렇네요.
아, 뭐야?
짜잔. 그리고 봐봐.
어. 우와, 뭐야?
컵을 준비해봤어.
이건 김명규 쌤인가 뭐지?
아니, 이자카야라고 써있어.
<laughs> 와, 야, 오빠 일할 맛 난다.
어때? 그치?
응.
이거 냉동실에 넣었으니까 진짜 차갑다?
응. 어, 진짜, 또 센스 보소. 역시 다이어트엔 나랑드 사이다.
광고를 지금, 어? 광고 받으려고 그렇겠지?
<clears throat> 이제 심야식당 노래 틀어도 되겠다.
그래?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네.
아, 일단은 뭐부터 먼저 먹을까? 아, 뭐야 이거? 응?
왜?
존나 맛있어.
맛있어, 나 싱거운 줄 알았네.
응, 응, 응. 응! 아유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많으셨어요.
무슨 이자카야가 주인이 나와서 이렇게 앉아서 같이 먹어?
아, 짠.
짠. 와. 음.
어때?
오늘 술안주가 전체적으로 너무 좋다.
그래?
음.
시원하지 않아?
음. 와.
오니기리는 손으로 먹어야 돼.
그래? 왜 손으로 먹어야 돼, 근데 오니기리?
된장.
꼭 그래야 되는 거야? 아니지. 어. 음. 먹지요.
이거지.
이건 진짜 가게에서 팔아도 돼. 아니, 다 팔아도 되는데, 난 참 우리 집 쌈장을 이렇게 쓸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.
근데 포테이토 샐러드를
음.
2인분만 <laughs> 만들려고 그랬는데 냄비 하나만 <laughs> 만들어버렸어.
음. 어쩐지 우리 집 포테이토 풍년이네.
엄청 바삭해졌다. <laughs>
이렇게 보여주면서 먹어야 돼. 이렇게 보여주면은 <laughs> 진짜 너무 안 보이는 걸로.
아니, 세상에서 이거를 그거 알지? 단맛, 짠맛, 쓴맛 이런 거 있지? 세상에 가장 제일 맛있는 맛이 뭔 줄 알아? 탄맛. 이거 고개된 맛. 이거 탄맛이라.
아, 그래?
어. 음. 아.
근데 진짜 안 나온다고 해서 매번 나오시네요?
저번엔 안 나왔어. 음. 오늘은 좀 나와야겠어.
음. 음.
미안해. 밥 먹는데 킵하고 오늘. <laughs> 근데 뭐가 있는 것 같다.
사서? <laughs> 지금 했지?
응. 아하.
사서?
아니 난 그 잡사님이 술 드실 때 진짜 제일 맛있게 먹어서. <laughs> 사서?
응, 넣었던 것 같아.
음.
미원 또 설탕 조금.
음.
아, 설탕 넣었어. 오빠 단 거 먹고 싶어.
어, 뭐야?
단 거.
이자카야 사장님이 고객님 술 먹고 있는데 옆에서 트름도 하고.
<laughs> 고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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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멘.
응. 좋다, 이 이자카야. 나중에는 막 여기 그리고 이렇게 한번 해보고 그러겠다. 맡아보실래요, 고객님? 이러고. <laughs> 처음에 자기 맛있는 거 사주겠다고 정식당 예약하고 막.
짜증나. 음.
아,
<laughs> 그니까 그때 너무 좋았는데.
엄청. 그니까. 아, 근데 그때보다 지금이 더 맛있어. 이게 더 맛있어.
그래?
아니. <laughs> 아니, 맛있어. 이게 더 맛있어, 이게. 오늘 정말 고생 많았어, 자기야. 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
오빠도 많았습니다.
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부탁드릴게요.
응, 응?
다음에도 부탁드릴게요.
응?
<laughs> 아, 다음에 내가 해야 돼? 아, 그래.
응,
그럼 나 한국식 포차로 해줄게, 포차.
응, 응. 그치, 그치. 내가 했는데 다음에는 오빠지.
아, 이상한 것 같은데. <laughs> 바이바이.